2025년 7월 19일 하나님 주신 메시지입니다. 전도서 5장 7절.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오늘 기도 가운데 어떤 사람이 내게 와서 이르기를 공장에 사람이 필요한데 와서 일을 도와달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알았다 하고는 그 공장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가서 보니 쇠를 깎는 밀링 선반 작업이었고 하루 일하고 내 모습을 보니 온통 기름투성이에 신발 밑창에 쇠 조각들이 박혀 신발이 엉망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루 일하고 후회하며 내가 왜 거절하지 못했을까 하고는 내가 돈이 궁한 것도 아니요 더 중요한 일도 있는데 이 사람 말에 내가 사로잡혀 내 인생을 망쳤다 하고는 내일이라도 출근하지 말고 전화도 받지 말아야겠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그에게 미안하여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치우치지 말아야 하며 거절할 것은 거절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어떤 중개업을 하는 사람이 좋은 물건이 나왔는데 돈이 될 만한 사업이라며 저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또 거절하지 못하고 한 가게를 얻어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잘 알아보지 못하고 운영하게 되어 여름에는 무척 더워 에어컨을 3대나 틀어야 했고 겨울에는 추워 히터를 켜야 했는데 고장까지 나서 수리해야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 건물에 문제가 있어 보수할 때까지 운영할 수 없다 하기에 또 내가 큰 손해를 보며 가게를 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문제가 많은 가게를 얻어 고생이다 하고는 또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오늘은 이러한 뜻만 주시는지 했는데 이처럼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보다는 돈을 쫓으며 후회할 일을 찾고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비슷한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제가 취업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첫날 출근했는데 사무실이 엄청나게 넓었고 무수한 사람들이 그곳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내 자리로 안내를 받아 일하기 시작했는데 내가 하는 일을 보니 문서를 받아 구분하고 그 문서들을 찾아보기 쉽게 도서관 같은 곳에 보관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문서들을 받아 구분하려 했는데 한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부 한문으로 쓰여 있었고 어느 것은 영어 또는 외국어로 기록되어 있었기에 내가 그 문서를 구분하기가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문서를 구분하기도 전에 쌓이기 시작했고 내 책상에 문서가 산더미처럼 쌓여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크게 스트레스를 받으며 일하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도 나와 같은 일을 하는지 그 도서관에 문서들이 넘쳐나더니 그 책장들이 내 주변으로 점점 에워싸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책장이 버틸 수 없을 만큼 많아져 내게 넘어졌는데 저는 쓰러진 책장에 깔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기 위해 나를 덮친 책장 사이를 뚫고 겨우 나왔는데 나와서 보니 내 옷이 다 찢겨졌고 심지어 바지까지 벗겨져 험한 꼴로 그 사무실을 빠져나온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함에 저는 빠져나온 이후에는 부끄러움으로 가득했는데 하나님께서 오늘은 이러한 장면만 보여주시며 세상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뜻을 따름이 아니라 이처럼 세상을 쫓아 돈과 일을 찾음에 스트레스를 받고 부끄러움을 당할 뜻을 주심이셨습니다. 전도서 5장 10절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요? 오늘 보여주심처럼 사람 말에 치우쳐 사람 말을 따르며 거절하지 못하고 일을 찾아 고생하는 삶을 살고 있음은 아닌지요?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축구선수 안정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방송국에서 출연 부탁을 받아 어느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션을 받아 성공해야 하는 모습이었는데 그 미션이 외줄 타기를 하여 건너편으로 건너가야 하는 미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스스로 운동신경이 좋기에 쉽게 이 외줄을 타고 건너갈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았고 자꾸만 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루 종일 이 외줄 타기를 했는데 밥때가 되어서도 건너지 못하여 식사를 제공받았는데 우거지 된장찌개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먹으며 이르기를 내가 지금 이 풀떼기를 먹고 힘을 낼 수 있겠냐 하며 불평으로 가득했는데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거지 된장찌개를 먹고 또다시 도전했는데 밥을 먹어서 그런지 더 균형을 잡지 못했고 계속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이때 김구라가 오더니 옆에 서서 계속 잔소리를 했는데 이게 뭐야, 이렇게 못할 수가 있나 하고는 핀잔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안정환은 더 스트레스를 받고 균형을 잡지 못했고 결국 해질녘 방송이 끝날 때까지도 미션을 성공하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함에 안정환은 하루 종일 이 방송국 사람들에게 시달리고 이루지도 못할 미션에 고생만 했다며 투덜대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계속 이러한 장면만 보여주시며 성공하지 못할 미션에 도전하여 고생만 한 안정환처럼 우리 인생들도 안정적인 환경을 찾지 못하고 헛되고 이루지 못할 일을 쫓는 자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소파에 누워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며 뒹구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이 모습을 지켜보던 애완견이 자신과 놀아주지 않기에 그 소파 위로 뛰어오르더니 그 사람을 괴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 애완견을 밀쳐냈는데 이 애완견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소파로 뛰어오르며 그를 귀찮게 했습니다. 결국 그 애완견과 실랑이를 하다가 그만 그 사람이 소파에서 떨어졌는데 모서리에 찍혔는지 떨어지며 무척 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또 어떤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며 허송세월을 보내고 헛된 하루를 보내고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전도서 5장 17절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당신의 삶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인지요? 아니면 오늘 보여주신과 같이 사람 말을 따름에 고생만 하며 큰 스트레스로 일에 치우쳐 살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요? 아니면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고 빈둥거리듯이 헛되고 헛된 삶으로 살고 계심은 아닌지요? 당신의 삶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는 오늘 보여주신과 같을 것입니다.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고 우리 삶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삶은 고달프고 힘들며 스트레스로 가득하고 어리석은 삶이 됨을 알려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